백상예술대상 최초로 형제가 동시 수상을 노렸던 훈훈한 박유천, 박유환 형제.
그 작년에 동생 유한이하고 이제 시상식을 한번 같이 간 적이 있는데 이번에도 그렇게 같이 오게 돼서 너무 좀 신기하기도 하고 같이 수상을 하게 되면은 집에서 오늘 고기 구워 먹어야 되지 않을까요?
박유천 씨는 어떤 분이 탔으면 좋겠어요?
어, 예. 개인적으로 제 동생 유한이가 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.
그쵸. 유한 씨 저기 앞에 앉아 계신데 한마디 해주셔야죠.
어, 아직 네가 타기엔, 타기엔 많이 이른 것 같다. <laughs> 열심히 하자.
어, 우선 형이랑 같이 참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저는 이 백상예술대상에 처음 참석한 거라 그래서 그것 자체로도 되게 영광이고 너무 떨리고 설레고 있습니다.
오늘 좋은 일 있어가지고 집에서 고기 구워 먹었어요. 제가 오랜만에 보는 거거든요. 서로 촬영 때문에 바빠가지고 되게 오랜만에 보는 건데 집에서 파티했으면 좋겠어요.
일 년 동안 좋은 드라마, 영화, 방송으로 시청자에게 사랑받은 스타들. 백상예술대상은 상을 받는 스타들에게도 보는 시청자에게도 즐겁고 화려한 별들의 잔치인데.
박유천 팬들 잘 들어. 유천이 잘 때 다 벗고 잔다. 다 벗고 잔다.
오우, 이 행복한 사실 이 진짠가요?
사실입니까? 아니면은 거짓말이겠죠?
속옷은 입고 잡니다. 예.
팬 여러분들, 박유천 씨 속옷은 입고 잔다네요. 아, 아쉽다.